오늘부터 사십 일간 아프가니스탄을 위한 특별 기도가 진행됩니다. 며칠 전 팔월 십오일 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이 이십 년 만에 아프가니스탄을 다시 점령하였습니다. 탈레반은 수도 카불에 진입한 지 채 하루도 되지 않아 대통령궁까지 장악하고 정부의 항복을 받아내면서 승리를 선언하였습니다. 대통령은 이미 다른 나라로 도피하였고 국민들 또한 이웃 나라로 앞다투어 피난하고 있습니다. 탈레반은 천구백구십사 년 아프가니스탄에서 결성된 이슬람 무장단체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오 년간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하였습니다. 탈레반 통치 아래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수많은 인권 침해와 여성에 대한 폭력, 사회차별, 이슬람식 잔악한 처벌제도와 아동학대 등 무수한 죄악을 낳으며 국제사회의 비난을 샀습니다. 강경한 이슬람 신앙으로 무장한 이들은 다시 한번 아프가니스탄을 엄격한 이슬람 율법으로 통치하며 아프가니스탄의 국민들과 신앙의 자유를 탄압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엄청난 혼란과 무수한 죽음, 공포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와 온 세계교회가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운 것 같지만 주님이 말씀하신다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며 회복할 아프가니스탄 민족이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와 온 열방의 그리스도인이 함께 아프가니스탄을 위한 기도를 쌓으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탈레반의 재집권으로 인하여 온 아프가니스탄이 혼란과 어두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어두운 가운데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프가니스탄 가운데 비추어지게 하옵소서. 아프간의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 주셔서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새 생명의 역사가 아프가니스탄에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한국교회와 온 세계가 함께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온 땅의 교회들이 복음과 선교의 빚진 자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아프가니스탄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소서. 앞으로 사십 일간 진행되는 기도를 통하여 아프가니스탄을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들을 일으켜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